손떨방 테스트 영상입니다. 갤럭시 S 이십삼이고 포케이 육십 프레임으로 찍고 있어요. 지금은 이제 걸어가는 중이고요. 손떨방이 아주 잘 적용되고 있죠. 걸어갈 때는 흔들림 방지가 잘 적용되고 있어요. 전자식 손떨방이 약간 어색한 부분이 있어요. 지난 영상에서도 말했긴 했는데 부분 부분 어색함이 느껴지는 부분이 있어요. 화면의 출렁거림이 약간 자연스럽지 못한 부분이 있어요. 이번엔 아이폰 십삼이고요. 아까랑 똑같은 장소와 똑같은 시간입니다. 두 개의 폰을 붙여서 촬영을 한 거예요. 마찬가지로 걸어가고 있고요. 손떨방 아주 잘 되고 있어요. 갤럭시에 비해서 약간 더 화질이 선명한 느낌이 있어요. 아이폰이 갤럭시에 비해서 전자식 손떨방이 덜 들어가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갤럭시보다는 출렁거림이 좀 더 자연스럽게 느껴져요. 갤럭시 S 이십삼이고요. 이번에도 걸어가 보도록 할게요. 가다가 갑자기 왼쪽으로 카메라를 틀었는데 이때 무빙이 약간 어색해요. 화면의 움직임이 자연스럽지 못한 게 단점이라고 생각해요. 다음은 아이폰 십삼이고요. 똑같이 걸어가는 장면이에요. 역시나 이제 왼쪽으로 갑자기 카메라 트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게 갤럭시보다는 아이폰이 좀 더 자연스러워요. 대신 아이폰이 조금 더 흔들려요. 갤럭시 S 이십삼이고요. 이번에도 걸어가 볼게요.
굉장히 안 흔들리죠? 다음은 아이폰 십삼입니다. 걸어가 볼게요. 갤럭시보다 흔들림은 있는데요. 근데 그 흔들림이 자연스러워요. 걷는 건 충분히 찍었고 이제는 뛰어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평상시에 뛰면서 영상 찍을 일은 없죠. 그냥 참고용으로 테스트해본 영상입니다. 이제 에스 이십삼이고요. 뛰어가고 있어요. 생각보다 흔들림이 엄청 안 흔들려요. 아주 잘 잡아주고 있어요. 다음은 아이폰인데 갤럭시에 비해서 확실히 많이 흔들려요. 다음은 갤럭시 S 이십삼 똑같이 뛰고 있어요. 이번엔 아이폰 십삼이고요. 갤럭시에 비해서는 많이 흔들려요. 다음은 에스 이십삼이고요. 청청청청 뛰어가 봅니다.
평상시 이렇게 뛰면서 촬영할 일이 없죠. 테스트 영상입니다. 이번에는 아이폰이에요. 똑같이 총총총총 뛰어가는 영상이에요. 근데 얘는 조금 움직임이 더 있어요. 뛰어가면서 찍으면은 당연히 흔들리는 거고요. 제 생각에는 아이폰은 크게 흠잡을 만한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갤럭시 손떨방 많이 좋아졌는데 어색한 부분은 개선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굉장한 발전이고요. 갤럭시 S 이십삼 샀으니까 잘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뿅!